치실도 없네.
뭐가 저온
저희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갈 거니까 오, 조금 킬링 포인트가 되어줄 겁니다. 국물이 없을 때는 면수를 좀 옆에 있는 면수를 좀 끌어와서 타는 걸 방지해 주시면 돼요. 나 목 말투 왜 이래요?
기름 좀 더 넣어야 되는
어느 정도 면이 다 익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옮겨줍니다. 좀 으깨서 넣어주면 좋죠? 잘 안 으깨져. 내 마음이랑 다른데? 약간 티비에서 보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아. 다행이네, 먹을만한 정도.
먹을 만한 정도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. 웬만한 파스타집보다 맛있어.
근데 웬만한 파스타집에서는 이런 스타일로 안 팔잖아.
음, 그런 있잖아. 일 인 셰프 하나 가는데.
이렇게.
냄새 한번 맡아볼래? 처음 맡는 냄새였다. 독특하고 독창적인. 이거를 갈아서 먹을 거야.
아직 안 쓸다. <laughs> 치직 소리가 안 나네. 후퇴.
예.
진짜 하기 싫죠. 아무튼 그런데.